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히즈쇼 말씀송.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잠언 3장 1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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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조금 더 쉽게 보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다 외웠다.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주님께 성령님과 함께하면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주님께 성령님과 함께하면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Every day follow, follow. Every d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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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매일매일 every day 지켜주시네. 우리를 지키네 성령님의 모습으로 매일매일 every day 지켜주시네. Forever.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Every day follow, follow. Every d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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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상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샬롬! 오늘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친구들 환영해요. 우리 함께 마을 이름을 외쳐볼까요? 삐뽀 삐뽀 영웅마을!
친구들이 외친 것처럼 이곳은 영웅 마을이에요. 그럼 영웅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영웅에게는 그 무엇보다 용기가 필요하겠죠. 여기 두 사람이 있어요. 둘 중 누가 더 용기 있는 사람일까요? 사실 겉모습만 보고는 알 수 없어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가 더 용기 있는 사람인지, 진정한 용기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4장 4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 천천히 읽어주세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사사는 랍비돗의 아내인 예언자 드보라였다. 사사기 4장 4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슈퍼스타 사사를 찾아라 최종 결승전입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12명의 사사 중 최고의 사사는 누구일까요? 그 첫 번째 참가자, 아름다운 여성 사사 드보라입니다.
여자가 이스라엘을 구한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드보라입니다.
예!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들을 믿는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은 가나안 야빈왕을 사용하셨는데 그는 철병거 900대와 많은 군대가 있는 왕이었지요. 이스라엘을 20년간 정말 심하게 혼내셨어요.
아, 혼내는 거 싫다고요.
이스라엘은 이 고통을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저 드보라를 보내주셨습니다.
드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의 백성 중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과 10,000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야빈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의 철병거 900대와 그보다 훨씬 많은 군대들과 전쟁을 해서 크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와, 철병거 900대와 많은 군대를 겨우 10,000명으로 이겼다고요?
싸움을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었나 봐요.
아니야. 하나님이 시스라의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셨어. 혼란에 빠진 시스라의 군대는 자기 편끼리 서로 싸우고 죽게 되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저런 바보들.
하나님이 혼란에 빠뜨리신 거야.
우와, 하나님 짱인데요?
하나님은 저 드보라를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또다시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자꾸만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행동을 해요. 그 결과 가나안 하솔의 왕 야빈에게 20년 동안 몹시 괴롭힘을 당하게 되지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구해주세요. 하나님은 또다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 주시고 이스라엘을 구하시기 위해 사사를 세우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는 누구라고요? 맞아요. 바로 드보라예요. 드보라는 12명의 사사 중 유일한 여자 사사였어요. 드보라는 그 당시 선지자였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을 전하는 사람이지요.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백성들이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가르쳤어요. 어느 날 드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어요. 바락을 세워서 야빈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물리쳐라. 드보라는 그 후에 바락 장군을 불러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어요. 그 명령은 10,000명을 이끌고 다볼산으로 가면 야빈 왕의 군대와 군대 장관 시스라를 물리치게 하신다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에 시스라 장군을 넘기셨습니다. 어서 용기를 내어 나가 싸우십시오. 그렇지만 바락은 자신이 없었어요. 드보라, 당신이 저와 함께 가주세요. 그럼 저도 가겠습니다. 좋아요. 저도 반드시 함께 갈 것입니다.
드보라는 그런 바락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았어요. 꼭 함께 가겠다고 약속했어요. 드보라는 두렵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드보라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락과 함께 했어요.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알게 된 시스라는 900대의 철병거와 모든 백성을 기손강으로 모았어요. 과연 드보라와 바락 그리고 10,000명의 군사들이 900대의 철병거를 가진 군대를 이길 수 있을까요? 드보라는 바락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당신보다 앞서서 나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당신에게 넘겨주실 거예요. 맞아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주시니 아무리 많은 군대를 가진 야빈왕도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아무 문제 없어요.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을 믿었어요. 드보라의 믿음은 바락에게도 용기를 주었어요. 이제 바락도 용기를 내어 적군을 향해 돌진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을까요? 하나님은 비가 오게 하셨어요. 비 때문에 강에 물이 넘쳐나서 시스라의 철병거가 움직일 수 없었어요. 시스라의 군대가 혼란에 빠진 틈을 타서 바락과 10,000명의 군사는 시스라의 군대를 모두 무찔렀고 결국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가나안 왕 야빈까지 멸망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믿음의 여사사 드보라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진정한 용기는 힘이 세다고 똑똑하다고 돈이 많다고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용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을 때 빛을 발하게 된답니다. 여사사 드보라처럼 말이죠. 우리 모든 친구들도 드보라처럼 하나님만이 참 구원자이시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임을 믿고 진정한 용기를 가진 자 되기를 바랍니다. 아! 삐뽀 삐뽀 영마을에서의 두 번째 보물이 반짝이고 있어요. 보물에 환하게 웃고 있는 드보라의 모습이 새겨져 있네요. 이 보물을 잘 간직하며 드보라처럼 귀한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 드보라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말씀을 들은 우리는 주님만이 참 구원자이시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믿으며 드보라가 가졌던 진정한 용기를 갖게 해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